안녕하십니까. 자, 지난 팔월이 되겠네요. 어, 팔월나, 팔월에 멤버십 교정 자료가 아, 하나 올라와 있습니다. 그것을 제가 앞에 정각 수업을 어, 하는 과정에서 그걸 끝내고 하느라고 한 주 늦어졌습니다. 오늘은 어, 올라온 자료 어, 중에서 흥복사단비 왕희지 글씨에 대해서 한번 점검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전면에 있는 것이 흥복사단비인데 흰 종이에 검은 글씨로 된 것이 자료를 보내준 원본 자료를 사진을 일단 찍은 것입니다. 그리고 왼쪽에 있는 검은 바탕의 흰 글씨는 법첩을 제가 같이 넉 자씩 배열해서 편집한 것입니다. 두 장을 보냈는데 요거 한 장, 요거 한 장, 사절지 옆으로 두 줄 밑으로 넉 자를 해서 두 장을 보낸 것이고, 어, 요것은 역시 요 자료의 법첩이라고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볼 때 뭐 장법도 거의 어, 아주 잘 맞추었고요. 어, 세부적인 글자의 결구도 상당히 에, 잘 맞춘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장법과 음, 그 전체적인 자법에 있어서는 상당히 어, 높은 어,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좀 세부적인 필획에 있어서는 아직까지는 필속의 문제, 좀 빠르고 늦게 지나감으로써 생기는 그런 변화의 문제, 그리고 굵고 가늘기, 좀 굵은 획과 가는 획의 조화, 이런 것들이 아직은 숙제로 남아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인 것을 참고를 해서 세부적인 글자에 나타나는 문제점만 한번 이어서 원본에다가 음, 제가 주먹으로 한번 체크를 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자, 원본 화선지 작품에다가 제가 한번 교정을 한번 음, 큰 문제 있는 점만 체크를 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아, 공자는 음, 큰 문제는 없죠. 없는데 음, 조금 더 한번 뭐 면밀히 한다면 이 공자는 위에 여덟 팔에 마늘모가 이렇게 있으면 두 개의 점 사이가 중앙이 되고요. 삼각형인 경우에는 요 교차점이 중앙이 됩니다. 요것을 잘 맞춰 줘야 글씨가 편안하게 돼요. 그래서 요거를 두 개 점 사이가 요게 중앙이면은 이거는 어, 벌어졌지만 사실은 여기는 이, 이런 정도로 돼 있죠. 여기에서 점을 찍었지만, 그리고 보면은 중심이 에, 이거의 중심이 요렇게 됐어요. 그래서 약간 어거져서 불안하게 비는 겁니다. 요것을 해소하려고 하면은 요 거리를 좀 짧게 해서 요 점을 요 좀 앞으로 찍어주면은 중심이 이동하겠죠. 그래서 이거하고 일치가 됩니다. 그래서 이걸 너무 많이 가면 많이 갈수록 글자가 삐딱하게 보이죠. 그래서 공자는 요렇게 해서 중심이 요렇게 있고 여기에 달아서 오는데 점을 요렇게 찍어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요 중심 교차점 여기에 삼각형 상단이 두 점의 사이의 중심하고 일치해야 안정스럽다 하는 것입니다. 그 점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아자를 보면은 아자 문제는 없습니다만은 여기에서 아자가 해, 해서를 잘 염두를 해둬야 됩니다. 해서가 어떻게 생겼냐 하면 요렇게 생겼죠. 해서가 요렇게 생겼어요. 그죠? 요렇게 와서 요 획이 실제 획이기 때문에 좀 요건 약간 굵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요 원본에도 어, 있습니다만은 너무 요게 가늘으면은 어, 획, 음, 그냥 이런, 이런 글자로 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서예 행서에서는 특히 이 견사라는 걸 잘 알아야 되는데, 이 견사라는 것이 뭐냐 하면은 아, 요렇게 해서 이 끌어당긴다는 뜻이거든요. 당길 견자입니다. 당길 견자에 실사자를 써서 견사라고 하는데, 행서나 초서에 있어서 획과 획 사이를 건너뛰는 어, 연결해주는 선을 어, 견사라고 합니다. 여기에서는 이것도 일종의 견사라고 할 수 있고, 어, 요, 음, 요렇게 건너뛰는 획 있죠. 요걸 견사라고 하는데 뒤에 더러 많이 나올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 가늘게 되면은 어, 견사같이 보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 획은 어, 실제 획대로 해주고, 견사는 요렇게 견사대로 처리를 해줘야 된다는 것을 염두를 해주면 좋겠습니다. 조금 실제 획은 굵게 해주고 견사는 좀 가늘게 해주라는 거죠. 그리고 요 세추자가 조금 문제가 되는데, 이 세추자가 이 지금, 음, 요 구조가 좀 문제가 되는데, 이 세추자는 전서에, 전서가 요렇게 되죠. 전서가 요렇게 되고, 어, 예서가 왜 되느냐면 예서는 이렇게 돼요. 직선화되면서 예서는 이렇게 됐죠. 이렇게 되다가 해서에 오면 어떻게 되느냐면은 요것이 퇴화하면서 요렇게 됩니다. 요건 육조시 되고 당나라로 오면 이 상단이 점으로 바뀌어요. 점으로 바뀌어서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세추자가 행서에 있어서는, 어, 이 현상, 그죠? 여기 예서에 있어서 이 우측 상단에 있는 전서에 있어서 이 필획이 여기에 묻어놔야 된다는 거죠. 말하자면은, 어, 여기서, 여기서 이런 획 다음에 어떻게 해요? 여기에 기역자가 있는 게 있죠. 이 기역자의 획을 연결해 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측으로 여기 좀 올라가야 돼요. 뒤에 추자가 한 번 더 나옵니다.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 예서의 필세가 남아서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연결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연결한 것이기 때문에 이 옆으로 간 거는 조금 문제가 있고, 위에 상단으로 가서 이런 모양을 취해주면 좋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자료는 국자가 있죠. 어, 국자는 어, 원본하고 보면은 뭐 큰 문제는 없습니다만은 조금 더 보완을 하자면 이 사각형 안이 너무 조금 커진 것 같고요. 그죠? 어, 이게 너무 경사가 굽어서 불안했어요. 조금 하고, 어, 구획을 요 안에 있는 입구가 아, 조금 더 납작해졌으면 좋겠죠. 이 두 개가 좀 더 납작해졌으면 좋겠고, 이 마지막에 갈고리 있는 데는 조금 힘을 넣어서 빼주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치자는 이 사실 여기는 에, 치자가 이렇게 돼서 점 세 개잖아요. 작을 소이기도 하고 점 세 개이기도 하는데 이 점 세 개를 하나의 획으로서 연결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더욱 우자를 연결해서 이 획과 이 획이 이, 이 획과 이 획이 연결된 거죠. 이 점획은 아래쪽에 있고 우자의 가로획은 위에 있기 때문에 이 일자로 쭉 끊는다기보다는 조금 경사를 더 줘서 이렇게 했죠. 이렇게 해서 한 다음에 경사를 줘서 위에 가서 이렇게 해요. 조금 더 경사를 심하게 줘서 이렇게 해주면 치자가 좀 모양이 나죠. 너무 직선적이면서 어, 밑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좀 문제가 된 것입니다. 위로 치켜서 이 정도 올라가면 치자가 조금 쉽게 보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어자를 보면은 어자는 큰 무리 없습니다만은 여기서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죠. 견사라는 게 있죠. 실제의 획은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죠? 실제의 획은 사람인 밑에 점이 두 개인데 여기에 견사가 있죠. 이 끄는 획이 붙은 겁니다. 그래서 요 간, 견사획을 너무 굵게 해주면은 글자가 혼돈이 온다는 거죠. 그래서 어, 사람이는 좀 굵게 해주고 여기는 가늘게 오고 가늘게 와서 굵기를 차이를 내주라는 거죠. 여기가 너무 좀 굵은 것이 문제죠. 요, 요런 걸 견사랍니다. 요렇게 해서 삭 해서 다음 획에 건너뛰는 획, 요걸 좀 가늘게 상대적으로 해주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해자는 요게 아들 자자가 보통 어 일반적으로 아들 자자를 쓸 때 이렇게 밑에 부분을 곡선으로 칠하는데 곡선이 아니고 사실은 이게 거의 직선이라고 보면 됩니다. 머리가 살짝 굽고 똑바로 내려와서 끝만 살짝 돌려주면 둥글게 비지만은 이 사실은 직선에 가까워요. 그래서 이 너무 곡선에 대해서 좀 불안한 겁니다. 요렇게 와서 직선에 요게 본문에도 보면 요게 뭐 거의 바르게 돼 있죠. 근데 이게 너무 굽어서 조금 이상하게 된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그리고 우측에 있는 돼지 해자인데 이 돼지 해자는 육조시대 돼지 해자를 보면 요래 쓴 게 있어요. 이렇게 돼지 해자를 요렇게도 씁니다. 요새는 당나라 때는 당나라 때는 돼지 해자를 요렇게 해서 요렇게 쓰지만은 그 전신이 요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걸 빨리 쓴 것입니다. 요렇게 눌러서 이렇게 하고, 그죠? 이렇게 와서 이래 와서 요렇게 한 거를 좀 빨리 해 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때에 따라서는 이걸 이쪽으로 감지 않고 이쪽으로 바로 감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해자가 이렇게 이쪽으로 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행서는 방법이 몇 가지 나올 수 있지만 여기에는 이 해서 중에서 이 자형에 근거해서 행서가 나온 거다는 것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연자는 큰 무리가 없습니다. 비교적 잘 썼고요. 뭐 크게 지적할 만한 데가 없습니다. 요런 것이 가늘게 있죠. 요게 견사입니다. 견사를 좀 가늘게 해주라는 거. 양자도 큰 무리는 없습니다. 없는데 이쪽 부분에 있어서 해서에 있어서 이 가로획이 조금 긴 게 좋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요게 살짝 밑으로 걸리는 게 좋아요. 이게 없으면 좀 엉성하게 좀 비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글자 아직 전체적인 필획에는 큰 무리가 없습니다. 두 번째 장 보겠습니다. 자, 전자도 제가 해설을 드렸죠. 그 유튜브 할 때 이 전자는 왼쪽엔 전자의 초선은 이렇게 돼 있어요. 짝 석삼거치에서 이렇게 돼 있는데 전체적인 행초의 흐름을 맞추기 위해서 제가 이것을 행서로 쓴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건 좌변은 항상 우측을 생각해서 우측으로 튀어나오지 않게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측에는 큰 무리가 없습니다. 여기 튀어나와도 되고 안 튀어나와도 돼요. 내는 경우도 있고 안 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점획이 너무 밑으로 처지면 불안해요. 이렇게 와서 조금 우로 약간 달리듯이 하는 건 괜찮은데 너무 처지면 축 처져비겠죠. 너무 떨어진 감이 있고요. 그 다음에 기자는 뭐 큰 무리가 아, 없습니다. 없는데 이 획이 여기 너무 굵어져 버렸죠. 이렇게 와서 입구를 하고, 그죠? 요 견, 이게 견사입니다. 이 견사를 너무 굵게 해주면 필획같이 보이기 때문에 에, 딴 글자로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 하고 견사는 가늘게 해서 이렇게 하고, 그리고 실제 이 획은 이 기자는 이 갈고리 구가 있지 않습니까? 구획이 행서로 올 때는 이게 밑으로 가면서 구획이 음, 모양이 조금 느슨하게 되는데 획은 좀 굵어져야 됩니다. 여기에. 그래야 이 속에 이렇게 꺾어서 나오는 맛이 조금 있어야 됩니다. 여기는 어, 여기 와서 살짝 굵어졌죠. 너무 가늘게 이렇게 빼면 보는 것보다는 끝에 가서 하면 굵, 살짝 굵게 하는 것이 이 구획의 존재를 알리는 음, 방법이 됩니다. 그 다음에 그러고 규자는 어, 큰 무리가 없습니다. 없습니다만은 이 점획이 너무 처졌어요. 이 점획이 여기에 되는 게 아니고 이, 이 교차점을 봐야 돼요. 이 화살 시자가 이렇게 있으면 어디에 찍어도 괜찮은데 지향하는 점이 시작점이 여기를 봐야 됩니다. 그래야 안전합니다. 이렇게 찍으면 이상해죠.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 요 점을 향해서 요렇게 찍어야 됩니다. 요 뒤쪽도 나오지 않도록 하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에는 요 교차점이 여기에보다는 볼견자가 보통 요렇게 돼서 요래 돼 가지고 요 중간쯤 이렇게 시작해요. 이게 너무 왼쪽으로 갔다는 거죠. 여기 중간쯤에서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여기도 실제로는 구획이죠. 구획이기 때문에 여기를 좀 굵게 해주라는 겁니다. 여기 지금 굵게는 해줬는데, 해주긴 해줬는데 이 기자의 구획을 처리하는 것처럼 조금 굵게 해서 이렇게 해주는 게 해주면 구획의 느낌을 더 날 수 있게 합니다. 영자는 큰 문제가 없어요. 세부적인 결구는 문제가 없고 큰 문제는 없습니다. 조금 어, 요런 같은 경우는 붓을 완전히 안 꺾었기 때문에 나오는 건데, 에, 이렇게 와서 그렇죠. 이렇게 해서 붓을 완전히 꺾은 다음에 나오게 되면은 이 끝에서 나오는 게 아니고 이쪽으로 이렇게 나오게 돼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죠? 조금 위쪽에서 뿌리가 나오도록 그렇게, 예, 요건 이래서 바로 이렇게 빼버린 듯한 느낌이 듭니다. 그 다음에 단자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단자는 초서에 사실 상당히 가까워졌는데, 에, 더 생략할 수도 있고, 단자를 행서를 쓸 때는 밑에, 밑에를 이렇게 두 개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아주 행, 해서에 가까운 단자는 이렇게 하죠. 요거 한 칸, 어, 줄이면 이렇게 되고, 여기서를 점 두 개로 하는 경우가 있어요. 있는데, 에, 조금 더 초석기를 해서 밑을, 밑을 이, 자, 이, 상, 이 자체를 생략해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위에는, 어, 행서를 써주고 밑은 약간 그냥 이렇게 빼서 빼가지고 초서를 연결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는 지금 요리해 와가지고 여기에 조금 혹이 좀 해석이 조금 이상한데 이 공간도 좀 남았죠. 이 획이 오면서 공간을 살짝 메워주면, 주면서 이 공간이 크지 않게 하는 게 좋겠죠. 이렇게 하고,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죠. 도끼근자를 이렇게, 예, 큰 무리가 없습니다. 도끼근자 좋고요. 그 다음에 제자는 이 점액이 중간에 상하에 획이 있을 때는 이렇게 하면 틈이 벌어지니까 약간 옆으로 하는 것. 요게 좀 심하게 나왔죠. 요것을 좀 잘라줘서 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겠고요. 어자는 위에서도 한번 나왔죠. 어자는 이 어자는 이 모방 부분에 이렇게 하기도 하고요. 이렇게 손수로 해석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모방끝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기도 하고, 이렇게 와서 이렇게 건너뛰기도 합니다. 두 개 다 돼요. 그래서 그 두 개 중에서 이쪽에서 이렇게 빼는 수도 있고 여기서 쳐 올라가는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쳐 올라가면은 이렇게 되겠죠.
천이로 오면 이렇게 됩니다. 하고 사람인 가늘게 누르고 내주고 이렇게 되죠. 이것도 찍어서 붓을 세운 다음에 이렇게 하면 이 빠지는 게 중간에서 빠지는데 그냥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빼면은 붓끝이 여기서 빠져요. 조금 유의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눌러서 이렇게요. 그 다음에 치자, 치자는 뭐 병화변은 이 병화변은 요렇게 이렇게 된 거는 뭐 큰 문제 없습니다. 잘하셨어요. 이렇게 했는데 눌러서 붓을 뒤로 꺾어서 이쪽이 각도가 이렇게 잡히도록 해줘야 됩니다. 각도가 이렇게 해서 눌러서 붓을 뒤로 제끼면 그렇게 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요 세추자 아까 한번 이야기했죠. 요거는 큰 무리는 없습니다만 요쪽이 조금 더 다물어져 비어야 됩니다. 자, 위에서 오고 요렇게 와서 이렇게 하고요. 하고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는 거죠. 세추자 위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으니까 요 쓰실 때 요 상태를 잘 하시고 전서와 예서에서 육조 북위 해서에서 당나라 해서로 오면서 요 추자가 바뀌는 그 과정을 한번 참고로 잘 알아두시면 어, 좋겠습니다. 자, 뭐 이런 정도로 해서 한번 전체적으로 부분적인 문제점을 한번 보완을 해봤습니다. 아, 전체적으로 뭐 상당히 자법이나 장법의 어, 자의 글자의 고르기나 글자의 크기 이런 거 아주 잘 맞아서 어, 상당히 높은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조금 더 어, 연습을 하셔서 어, 붓의 속도의 문제와 특히 굵고 가는 것을 조금 어, 잘 어, 추가를 하면은 아주 좋은 행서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